자, 정규분포에 대해서 한번 해볼게요. 정규분포의 뜻을 알고 그 성질을 이해한다. 내용이 좀 길어서요. 2시간에 나눠서 할까 생각합니다. 19세기 위대한 수학자인 가우스는 관측에 따른 값이 대체로 평균값 주변에서, 평균값 주변 요말 생각하십시오. 평균 주변에서 발생한다는 점을 착안하여 관측할 때 나타나는 오차가 따르는 확률 밀도 함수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지를 유도해내었고, 이로부터 이 분포가 정규분포와 같음을 알아내었다. 정규분포와 같은 걸 알아냈대요. 정규분포. 요 말을 한번 고민해 보려고 합니다. 정규분포. 자, 생각열기 보면 일교차, 인터넷 사용 등과 같이 우리 생활 주변에서 통계 자료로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찾아 이야기하여 보자. 뭐 많이 있죠. 비 오는 시간, 뭐 이런 것들 많이 있죠. 우리 뭐 학생들의 키 자료를 많이 모으면, 정말 많이 모으면 그 사람들의 키나 일교차나 인터넷 사용 시간 이런 것들은 어떤 모양을 하고 있을 거냐. 그걸 이제 그래프로 쫙 그려보면 어떤 모양을 하고 있을 거냐. 그런 얘기를 좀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규분포란 무엇일까? 정규분포요. 키, 몸무게, 강수량, 통학시간 등 자연현상이나, 자연현상이란 말, 사회현상이라는 말에서 나타나는 여러 가지 통계 자료를 정리하여 히스토그램, 우리 이제 분포표를 그래프로 그린 거죠. 히스토그램을 그리면 자료의 수가 커짐에 따라, 이건 뭔 얘기랑 같아요? 큰 수의 법칙 얘기랑 같습니다. 앞에서 얘기했죠. 큰 수의 법칙. 자료의 수가 커짐에 따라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의 어떤 특정한 곡선에 가까워지는 경우가 많다. 자, 이렇게 좌우 대칭이요. 한가운데 여기 이제 대부분 평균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아니라 지금 이제 평균이 있고 싶어요. 평균이 있는 걸 중심으로 좌우로 줄어드는, 평균 자리가 제일 많고 좌우로 줄어드는. 어떻게 따지면 청소년들 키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청소년 키 평균, 이제 몇 살 연령대를 놓고 몇 살 키의 평균 연령이 얼마냐, 평균 키가 얼마냐라고 봤을 때 가운데 요 평균인 자리에 숫자가 가장 많은 학생들이 있고 점점 좌우로 갈수록 줄어든다. 키가 아주 큰 학생도 얼마 없고 아주 작은 학생도 얼마 없더라. 뭐 이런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정규분포다. 다음 시간에 이제 표준 정규분포라는 말도 할 거예요. 자, 정규분포다. 그냥 많다.
모든 실수값을 가지는 연속 확률 변수 large x의 확률 밀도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우 대칭인 종 모양의 어떤 특정한 곡선이라고 하자. 이 가정했습니다. 이 곡선의 대칭축이 직선 x equal m이고, 대칭축이 뭐예요? 이 가운데 이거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대칭축, 이게 x equal m이죠? 결론적으로는 평균이 가장 한가운데에 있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대칭축이 직선 x equal m이고 곡선이 볼록한 모양이 바뀌는 점과, 바뀐 점이 어디예요? 볼록한 모양이 바뀐 점이 어디냐면 요렇게 가는 요 자리 있죠. 여기 요 자리, 요 자리가 있고 요 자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때는요, 모양이 아래로 볼록이라고 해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숙여져 있죠. 근데 여기서 이렇게 갈 때는 위로 볼록하죠. 바뀌는 자리, 바뀌는 자리. 볼록한 모양이 바뀌는 점과 대칭축과의 거리가 시그마예요. 무슨 말이에요? 여기서부터 요 바뀌는 자리 여기까지 요 거리가 시그마인 거 얘기하는 겁니다. 시그마일 때 이 확률 변수 large x의 확률 분포를 평균이 m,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 분포라고 하고 기호로는 이렇게 쓰겠답니다. 이렇게. 이게 뭐예요? 여기 써 있는 말. 평균이 m이고 표준 편차가 시그마, 그럼 분산은 시그마 제곱. 이해되죠? 이것과 같이 나타낸다. 이때 확률 변수 large x는 정규분포 n, m의 시그마 제곱을 따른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얘기하자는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자. 이렇게 따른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자는 거예요. 또 확률 변수 large x가 정규분포 n, m의 시그마 제곱을 따를 때 large x가 a 이상 b 이하의 값을 가질 확률은 그 넓이랑 같습니다. 넓이랑 같아요. 자, 정규분포에서 이 n 글자 정규라는 말 normal에서 따왔습니다. Normal distribution 그래요. 색칠한 부분의 넓이와 같다. 자, 정규분포 n, m의 시그마 제곱을 따르는 확률 변수 large x의 확률 밀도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은 성질을 가지고 있음을 알려져 있다. 이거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직선 x equal m, m은 뭐라고요? 그렇죠. 평균이라고요. X equal m에 대하여 대칭인 종 모양의 곡선이고 점근선은 x축이다. X축에 점점점 다가가는 거예요. 여기 뭐 그런 그림들 보면 x축에 점점 다가가겠죠. 그죠? 함수 fx는 x equal m일 때 최대값을 갖습니다. 가장 높아요. 평균인 자리가 가장 높습니다. 높아요. 그 다음에 곡선의 볼록한 모양이 바뀌는 점과 대칭축과의 거리는 시그마이다. 아까 얘기했었죠.
아래로 볼록했다가 위로 볼록한 자리. 여기는 이제 여기쯤 어디, 여기쯤 어디 될 것 같아요. 여기쯤 어디. 근데 얘는 빨간 거는 한 여기쯤 어디, 여기쯤 어디 될라나요? 여기쯤 어디. 근데 초록색인 거는 여기쯤 어디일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시그마 값이, 어이구, 왜 이래요, 갑자기? 자, 그래서 시그마 값이 여기 2인 자리. 으이, 참네. 자, 자꾸 바뀌어서요. 미안합니다. 시그마 값이 2인 자리, 1인 자리, 여기는 0.8인 자리. 어떻게 해요? 볼록했다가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하는 걸로 바뀌는 거. 여기도 빨간 선도 지금 위로 볼록했다가 아래로 볼록하게 바뀌는 자리. 그런 자리, 이런 자리에 뾰족하게 된다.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여기 하고 있습니다. 볼록한 모양이 바뀌는 점과 대칭축과의 거리는 시그마이다. 그쵸? 시그마이다. 왜 일로 가죠 자꾸? 어이씨, 참 쓰기 힘드네요. 시그마이다. 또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는 1이에요. 무조건 다 1입니다. 초록색이어도 여기가 점점 이게 다가가면서 끝나지 않아요. 붙지 않아요. 근데 점근선이니까. 근데 어쨌든 그 전체 면적은 1입니다. 이 면적이 1인 걸 증명하려면 여러분이 정적분을 배워야 해요. 아직 안 배웠으니까 그냥 1이다 라고 인정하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m값이 일정할 때, 그러면 가장 높은 자리는 다 똑같은 거죠. 여기처럼 일정할 때 시그마 값이 커질수록 곡선은 낮아지면서 양쪽으로 퍼지고, 왜 그래요? 넓이는 1이어야 하는데 가운데 높아진단 말이에요. 점점. 그러니까 뾰족해질 수밖에 없죠. 그죠? 시그마 값이 그죠? 시그마 값이 커질수록 완만해질 수밖에 없죠. 여기 멀어지니까. 아, 미안해요. 말 실수했어요. 뭐 멀어지죠. 그죠? 그 다음에 작아질수록 곡선은 높아지면서 뾰족하게 된다. 뾰족하게 되죠? 네. 그 다음 6번에 시그마 값이 일정해요. 그러면 곡선의 뾰족한 정도의 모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평균 m 값이 변하면 대칭축의 위치는 바뀌지만 곡선의 모양은 똑같다고요. 뾰족한 정도가 똑같으니까. 이해되죠? 그래서 좌우로만, 평균에 따라서 좌우로만 왔다 갔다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무슨 말이냐? 정규 분포는 평균 m과 시그마 값에 따라서 곡선의 모양이 바뀌기도 하고 곡선의 위치가 바뀌기도 하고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네. 그 말 되게 중요한 말입니다. 자, 보기에서 보면 확률 변수 large x의 확률 분포가 평균이 65, 표준 편차가 4인 정규 분포일 때 확률 변수 large x는 정규 분포 n65의 4의 제곱, 요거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2의 제곱으로 쓰시면 안 돼요. 4의 제곱을 따른다고 한다. 이때 확률 변수 large x의 확률 밀도 함수의 그래프는 직선 x equal 65에 대하여 대칭인 종 모양 곡선이고 점근선은 x축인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까 얘기했던 거랑 같은 내용입니다. 자, 문제 1번으로 한번 가보죠. 문제 1번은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세 곡선 A, B, C는 각각 정규분포를 따르는 세 확률 변수 XA, XB, XC의 확률 분포를 나타낸 그래프이다. 두 곡선 A, B의 대칭축은 서로 같고 A, B 대칭축은 서로 같고, 아까 얘기를 들었으면 이해할 텐데 평균이 같고, 그죠? 같고, 곡선 C는 곡선 A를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한 것이다. A 방향을 옆으로 평행 이동한 것이다. 평균을 각각 MA, MB, MC라고 하고 표준편차를 시그마 A, 시그마 B, 시그마 C라고 할 때 다음 대소를 비교하시오. 어때요? MA랑 MB는 아까 그랬죠? MA랑 MB는 같다고 했죠? 같다고요, 여기. 같다고요. 평균은 같다고요. 근데 MC는 더 커요. 지금 오른쪽에 있잖아요. 그죠? 이게 쓰셔야 돼요. MA랑 MB는 같은데 MC가 큽니다. 이해되시죠? 표준 편차는 뾰족할수록 큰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시그마 A가 커요? 시그마 B가 커요? 대답도 해봐요. 시그마 A가 커요? 시그마 B가 커요? 그렇죠. 시그마 A가 커요. 시그마 A가 시그마 B보다는 큽니다. 지금. 그죠? 근데 시그마 A랑 시그마 C는 모양이 똑같잖아요. 곡선이. 그러니까 같아야죠. 시그마 C는 같아야 합니다. 이해되시나요? 네. 이번 시간에는 정규분포만 했어요. 정규분포는 평균과 표준편차에 따라서 곡선의 모양이나 위치가 바뀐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거 자꾸 바뀌니까 좀 그렇잖아요. 그때그때만 넓이 구하려면 불편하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안 바뀌게 하는 거가 있어요. 그게 표준 정규분포거든요. 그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